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다리우스 왕 사 년 아홉째 달, 곧 기슬레월 나흔 날에 주님께서 스가랴에게 말씀하셨다. 베델 사람이 사라셀과 레겜멜렉에게 하인들을 딸려보내어 주님께 은혜를 간구하면서 만군의 주님의 성전에 속한 제사장들과 예언자들에게 물어왔다. 우리가 지난 여러 해 동안에 해온 그대로 다섯째 달에 애곡하면서 금식해야 합니까? 이때 만군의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 땅의 온 백성과 제사장에게 이렇게 말하여라. 너희가 지난 칠십 년 동안 다섯째 달과 일곱째 달에 금식하며 애곡하기는 하였으나 너희가 진정 나를 생각하여서 금식한 적이 있느냐? 너희가 먹고 마실 때에도 너희 스스로 만족하려고 먹고 마신 것이 아니냐? 그때 예루살렘과 그 주위의 여러 성읍에는 거주하는 사람의 수가 불어나고 사람들이 마음을 놓고 살았다. 남쪽 네겝과 스불라 평원에도 사람의 수가 불어났다. 바로 이 무렵에 주님께서 이전 예언자들을 시키셔서 이 말씀을 선포하셨다. 주님께서 스가랴에게 말씀하셨다. 나 만군의 주가 이렇게 말한다. 너희는 공정한 재판을 하여라. 서로 관용과 자비를 베풀어라. 과부와 고아와 나그네와 가난한 사람을 억누르지 말고 동족끼리 해칠 생각을 하지 말아라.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으나 사람들은 듣지 않고 등을 돌려 거역하였다. 귀를 막고 들으려고도 하지 않았다. 사람들은 마음이 차돌처럼 굳어져서 만군의 주님께서 이전 예언자들에게 당신의 영을 부어 전하게 하신 율법과 말씀을 듣지 않았다. 그래서 만군의 주님께서 크게 노하셨다. 주님께서 부르셨으나 그들은 듣지 않았다. 그렇다. 이제는 그들이 부르짖어도 내가 결코 듣지 않겠다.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나는 그들이 알지도 못하는 모든 나라로 그들을 폭풍으로 날리듯 흩었고 그들이 떠난 땅은 아무도 오가는 사람이 없어서 폐허가 되고 말았다. 그들이 아름다운 이 땅을 거친 땅으로 만들었다. 주님의 은총과 평화가 이 저녁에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빕니다. 나 만군의 주가 이렇게 말한다. 너희는 공정한 재판을 하여라. 서로 관용과 자비를 베풀어라. 과부와 고아와 나그네와 가난한 사람을 억누르지 말고 동족끼리 해칠 생각을 하지 말아라. 말씀 앞에서 성령의 인도하심과 지혜를 구합니다. 스가랴서 칠 장은 성전 재건이 진행 중이던 때 주님께서 스가랴를 통해 백성에게 전하신 말씀입니다. 바벨론에서 귀환한 예루살렘 사람들은 베델 출신의 사절단을 제사장들과 예언자들에게 보내 우리가 지난 여러 해 동안 해온 그대로 다섯째 달에 애곡하며 금식해야 하느냐고 물었습니다. 예루살렘이 파괴된 것을 기념하며 다섯째 달에 금식하던 전통을 성전이 재건되고 있는 지금도 그대로 지켜야 하는지를 물은 것입니다. 주님은 이 질문에 직접 대답하시지 않고 오히려 그들에게 질문하셨습니다. 그것은 너희가 진정 나를 생각하여서 금식한 적이 있느냐? 너희 스스로 만족하려고 먹고 마신 것이 아니냐 하는 것이었습니다. 예루살렘 사람들은 금식이라는 종교적 행위 지속에 초점을 맞춰 이 전통을 계속 지켜야 하는지를 물었으나 주님은 이 의례 안에 담긴 뜻이 무엇이었는지 스스로 돌이켜 생각해보라고 질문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주님이 기뻐하시는 금식은 예배를 통해 생각과 삶이 변화되는 실천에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그것은 공정한 재판을 하는 것, 서로 관용과 자비를 베푸는 것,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와 가난한 사람을 억누르지 않는 것, 그리고 동족끼리 해칠 생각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주님이 기뻐하시는 제사는 말씀과 하나 되어 이러한 삶을 실천하는 데 있다는 예언자 스가랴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애곡하며 금식하면서도 이런 주님의 뜻이 담긴 말씀은 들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귀를 막고 들으려고도 하지 않았고 등을 돌려 거역하는 자가 되었으며 마음이 차돌처럼 굳어져 예언자들을 통해 전하게 하신 율법과 말씀을 듣지 않으므로 주님의 진노를 마주하게 된 것입니다. 이러한 말씀을 통해 스가랴는 성전을 재건하는 일에 있어 무너진 건물보다 먼저 세워져야 할 것은 무너진 백성의 뜻이요 순종하는 신앙의 도를 회복하는 것임을 일깨우고 있는 것입니다. 스가랴가 전하는 말씀 앞에서 오늘 우리의 예배를 돌아봅니다. 주님은 칠십 년간 금식하며 애곡하는 전례를 지켜온 예루살렘 사람들에게 너희가 진정 나를 생각하여서 금식한 적이 있느냐? 너희 스스로 만족하려고 먹고 마신 것이 아니냐 물으셨습니다. 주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는 공평과 정의를 행하고 서로 인애와 긍휼을 베풀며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와 가난한 이를 억누르지 않고 서로 해하려고 마음에 도모하지 않는 것이라는 예언자 스가랴의 말씀을 기억하며 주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로 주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가 되게 해주시기를 이 저녁에 간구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이 저녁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을 사랑함으로 말씀과 하나 되어 공평과 정의를 행하고 인애와 긍휼을 베풀며 가난한 이들과 더불어 화평을 이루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길과 진리와 생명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